자, 그래서 지니는 오늘 헌트릭스의 케이크를 꾸며볼 거고 보니는 사자보이즈의 케이크를 꾸며볼 거예요. 망고랑 치즈를 중간중간에 넣고.
나는 또 오래 걸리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나 약간 옛날보다 좀 늘었어. 거의 뭐 파티시에야. 먹다 끝나겠어.
너무 맛있어. Good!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, 친구들.
약간 거친 느낌. 뭔지 알죠? 돌멩이 같은 느낌을 주고 싶거든?
일단 sprinkle 뿌려야 돼요.
이거 말고
그래야 예쁘다. 와, 너무 맛있다!
요렇게 거친 느낌.
헌트릭스! 헌트릭스! 너 또 무덤 만들어?
그러니까 나는 어쩔 수 없어. 죽음과 연관되어 있어, 항상.
이거 좀 봐봐. 헌트릭스!
진짜 보니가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, 친구들. 이 균열이 생긴 것 같은 이 갓을.